안녕하세요. 축구 안팎의 이야기를 전하는 풋볼레로 JK입니다. 오늘 아침 이강인이 파리에 합류한 지반년 만에 첫 번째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트로페 대 샹피옹 리그 우승팀인 파리와 컵대배 우승팀인 툴루즈가 벌인 단판 승부에서 파리는 이강인의 선제골과 은바페의 추가골을 더해 2대0으로 승리하며 우승컵을 들어올렸습니다. 불과 지난 여름 이강인 선수가 파리에 합류할 때만 하더라도 주전 경쟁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부정적인 시각도 있었습니다만 그사이 야시안 게임에 다녀왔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어지간하면 선발로 나오고 있죠. 오늘 경기도 4 3 3의 왼쪽 미드필더로 출장하였고, 킥고프 3분 만에 댄벨레의 크로스를 깔끔하게 처리하며 오늘 경기에 선제골이자 결승골을 만들어냈습니다. 35분쯤에는 가슴 트래핑 후 멋진 바이시클킥까지 만들어냈으나 아쉽게도 키퍼 정면을 향하는 장면도 있었고요. 여기에 전반전 종료 직전 음바페가 추가골을 넣으며 파리가 2대 0의 무난한 승리를 거두고 우승컵을 차지했습니다. 경기 후 이강인 선수가 인터뷰를 가졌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인터뷰 장면 함께 보시죠. <몬해주신> bah ben oui bien sûr mais en fait moi j'essaye toujours je d'aider l'équipe et je travaille dur pour ça aider à équipe. Et pour comment tu es équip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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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équipe. Es est-ce que tu te sens dans cette équipe jouer au final clairement je me sens de mieux en mieux j'aide j'aide au mieux l'équipe et je suis très très content d'être dans cette équipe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앤 리케 감독의 기자회견이 늦어지는 것 같아 기자회견 영상은 나중에 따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